바울은 이전에 자기 의로 가득 찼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후 비로소 자기 자신을 바르게 보게 되었습니다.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바르게 발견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는 더 이상 이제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신을 측정할 줄 아는 자가 되는 거예요. 비록 나라는 존재는 마른 막대기 같을지라도 괜찮아요. 모세의 손에 들린 지팡이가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쓰임받았다면 우리 인생이 비록 내가 마른 막대기처럼 능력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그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주신 사명을 이루는 복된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렇게 고백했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의 그 바울의 고백처럼 그렇게 믿음의 사람, 겸손한 사람이 돼서 주님께 쓰임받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